응? 꽃님아, 꽃님아, 걱정이다. 어? 꽃님아, 어제 괜찮았냐? 비 많이 맞아서? 아유, 우리 꽃님이. 응? 꽃님아, 꽃님아, 어디로 피했었지, 너? 어? 비 많이 와서 애기들 데리고 얼른 피하지 않았어? 거기 있으면 애- 애기들 다 비 맞았을 텐데. 어? 꽃님아, 얼른 나와. 어? 꽃님이 나와라. 꽃님이 나와서 밥 먹어라. 제인아. 어, 제인이야? 어이, 착해. 엄마 나와서 밥 먹으라고 그래, 얼른. 응? 어, 착해. 님아, 꽃님이 어딨니? 꽃님아, 비 안 맞았니? 꽃님이? 꽃님아, 꽃님이 어딨니? 꽃님이 냐옹. 꽃님이 냐옹.
꽃님이 냐옹. 꽃님아, 꽃님아, 너 비 오는데 어떻게 이 안에 들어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했니? 뭐 너가 알아서 했겠지만은 걱정이다, 꽃님아. 어? 우리 꽃님이 슬기롭게 비 피했지? 애기들 데리고. 어? 꽃님아, 밥은 먹었냐? 꽃님이 밥 먹었어? 제인아, <laughs> 너 엄마 어디 있어? <laughs> 이 새끼. <laughs> 저 분명히 저 지 엄마 있는데 아는데. 아유, 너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어? 꽃님이. 너 어디 갔다 와? 밥 먹었어? 응? 아유, 우리 꽃님이. 밥 먹어. 야, 너 그쪽에서 왔어? 그러면 저쪽 컨테이너 밑에 있나? 음. 알았어, 어서 먹어. 꽃님이가 그랬구나. 너 새끼 다 잘 간수했어? 꽃님이? 아유, 걱정이다, 이놈아. 응? 음. 알았어. 하여튼 너 보니까 안심이다. 쪽에서 왔다 그러면은, 여기 원두막 밑에 여기 너무 허, 화환이 터져 있고, 아마 이 원두막 밑에다 갖다 숨겨놓은지 모르겠네요. 응? 꽃님이가 새끼 낳기 전에 여기저기를 다 훑어봤어요. 음, 여기 밑에 숨겨놨을 거야. 모른 척 해야지. 본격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어제 점심때 이후 비가 은근히 내리기 시작해갖고 밤에도 좀 많이 내렸어요. 그랬더니 벌판에 벼 이삭은 더 고개를 숙였고 구름 낀 하늘이 완전히 그 비 온 다음 날 전형적인 그런 거네요. 와, 구름이 요란해요. 공기도 선선하고 풀벌레 소리도 뭔가 급한 것 같아요. 본격적인 가을입니다. 이 벼가 익으면은 고라니도 나와요. 어디 살다 오는지 벌판을 비워둔 적이 없습니다. 지금 나나 있는데 가는 중입니다. 어우, 나나가 마중 나왔어? 어? 나나야. 어휴, 그랬어? 어휴, 어떻게 오는 거 알았어? 그럼 여기서 줄게, 나나야. 어차피 너 주려고 갖고 온 건데.
아유, 나는 뭐 오는 것도 알고 언제 나왔네, 마중을. 어, 요즘도 혼자 살아? 딴 애들 안 와? 하긴 내가 밥을 안 갖다 주니까 뭐. 음, 잘 먹네. 여기 하나 더 있다, 하나야. 응, 어, 그래. 어, 잘 먹네. 야, 인마 여기 먹을 거 줬잖아. 응, 바보. 어이, 안 보여? 아이, 참, 답답한 녀석. 양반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래. 여기, 여기. 어, 여기. 응. 너 발 있는데 봐봐, 너 발 있는데. 자, 여기. 야, 여기. 어, 여기. 그렇지. 아유, 바보. 그게 이렇게 안 보이냐? 응. 고양이들이 냄새를 잘 못 맡나? 눈이 나쁜가? 응, 참. 안 보이나? 수심이 여기서 나오기 기다린 거야? 응? 구경인 어디 갔어? 구경인 없네. 이거 뭐 불 켜고 찍어야 되나? 어이구. 비가 뭐 들이칠 리가 없지, 그지? 이 고양이들이 씻지도 않고, 어? 이 방수플라이가 좋기는 좋다, 해. 아, 그 친구 정말 고맙네. 이걸 해줘갖고, 어. 비가 한 방울도 안 들이쳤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가 제법 왔는데 밥이나 좀 챙겨주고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좋죠? 어, 고양이들이 좀 어두운 데를 좋아하잖아요. 네. 이 방수 플레이, 플라이가 아주 좋습니다.
소심이? 어, 소심이 하나 줘야지. 어, 구경이도 저기 있네. 구경아! 이리 와. 너 구경이 <laughs> 어디 거기서 나타나냐? 이리 와. 구경이도 하나 줄게. 구경이도 가고. 야오. 야, 야, 소심이가 다 먹는다. 얼른 와서 먹어. 어? 구경이 왜 도망가? 왜 그렇지? 누구한테 혼났나? 먹을 것도 안 먹고? 응? 구경아, 이거 먹어. 왜 그렇지? 어떤 놈이 구경이 혼냈나 보구나. 그러니까 애가 주눅이 들었네. 응? 어휴. 소심이 저놈은 뭐 인정사정 없이 먹어 제끼네. 얼른 올라와서 먹어, 구경이. 안 먹어? 아, 저 녀석 어떡하지? 응. 그래. 먹어. 아유, 바보. 그것도 뺏기냐, 소심이한테? 아이고, 소심이 저놈 양아치다, 진짜. 아유, 쪼가리 하나 얻어먹어. 야, 아이고, 참. 소심이 바보야. 야! 멍청한 놈들. 아이고, 먹지, 그걸 그러고 있어. <laughs> 야, 니네들 코백이랑 같이 살기로 했어? 아, 이 자식들. 같이 사는 거야? <laughs> 그래, 같이 살아. 응? 그 코백이 때리지 말고. 알았지? 어디 가서 나쁜 병 걸려오지 말고. 음. 어휴, 밥도 먹고. 어, 그랬어? 어이, 착해. 두 녀석이 여기 와서 코백이 밥도 먹네. 음. 어, 거기서 있다가 이 뒷구멍으로 들어오는구나, 이놈들. 그 여기가 코백이가 혼자 외롭지 않겠어. 응? 소심이랑 구경이가 여기 들어와서 같이 사니까. 응? 밤에도 같이 자겠지 뭐. 모르긴 해도.
먹어. 야옹. 먹어, 이거. 싫어? 자, 자, 이리 와. 먹어. 자식, 글로 갖고 가네. 야, 여기. 먹어. 응? 여기 먹어. 야, 이거 이렇게. 응.
비볐습니다. 어느 분이 가르쳐준 대로 이렇게 해서 조금 통조림도 절약하고 간식비가 너무 부담이 돼갖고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녀석들이 잘 안 먹네. 왕건이만 빼먹고 훈련을 시켜야겠어요. 네. 자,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래, 은큼이도 얼른 와. 아, 은큼이가, 아니요, 은큼이가 아니고 양반이구나. 양반이 거기 있었어? 빨리 와서 먹어. 어, 그렇지. 양반이도 빨리 와서 먹어. 응? 한 다리 껴. 얼른. 아이, 그냥 먹어, 임마. 어디 독상 차려주냐. 자기가 먹어야지. 응. 양반이도 먹어, 얼른. 어? 쟤네들이 저거 다 먹겠냐? 없어. 그냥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어? 응. 야, 이거 먹어. 예. 어. 야, 이거. 응. 양반이 먹어. 어우, 저놈들은 겁도 많어. <laughs> 아유, 덕분에 업동이도 못 먹어. 은민이가 양보했어. 우리는 뭐 그러거나 말거나 그냥 막 먹는 거야. 어? <laughs> 업둥이도 좀 줘라. 어, 우리가 최고다. 응. 갈게.